안녕하세요, Rebirth TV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지인이 하는 오프라인 샵에 갔다가 이거 한번 좀 만들어 보고 싶은데 하는 그 프라가 눈에 띄어서 구입을 했습니다. 나온 지는 2021년에 나왔고요. 이제 온라인상에선 제가 접해봤어요. 근데 실물을 보니까 와, 이것도 이 공룡에 대한 또 로망 이런 게 생각나면서 한번 또 만들어 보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특히나 요즘 저만 해도 정말 퇴근하고 이러면 너무 피곤하잖아요. 또 육아도 있고, 그래서 막 복잡한 프라모델 만들려면 스트레스가 좀 쌓입니다. 시간도 별로 없고 만들다 보면 다른 거 해야 되고 또 집안일 해야 되고, 그래서 굉장히 짧은 시간에 효과는 괜찮은 그런 프라모델인 것 같아서 오늘 소개를 한번 하려고 해요. 자, 티라노사우루스 프라모델입니다. 제가 이런 다이소에 가면 이런 공룡 골격 있죠. 1,000원에 <laughs> 판매하는 이런 거 있습니다. 이런 거 80년대부터 있었어요. 이런 제품은 메뚜기도 있었고 귀뚜라미도 있었고 아마 기억나시는 분 있을 것 같아요. 나무판 같은 거 오려가지고 판매했는데 요즘 다이소에도 이런 게 있더라고요. 저는 언제나 이 티라노사우루스 <laughs> 나오면 한번 좀 사보는 것 같습니다. 이제 멋지니까요. 티라노사우루스는 또 강하게 생겼고. 자, 이렇게 해서 재밌게도 관절이 이렇게 몇 군데 작동을 해서 원하는 포즈를 취할 수 있는 그런 이점이 있고요. 또 LIMEX라는 신소재를 사용했습니다. 지구 환경을 위한 신소재 사용이라고 되어 있는데 유튜브 치시면 나와요. 석회석을 이용한 과학자 아저씨가 막 설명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프라모델의 이런 좀 친환경적인 소재를 요즘에 계란으로 만드는 건담도 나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시도는 굉장히 좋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가격은 2만원이 안 됐던 것 같아요. 좀 저렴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공룡 프라모델을 만들어서 이렇게 좀 가동도 가능하고 즐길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이 생기는 오랜만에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베이스도 있어서 이렇게 넓적한 베이스도 있어서 디스플레이 하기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렇게 부품이 몇 개가 이렇게 좀 떨어졌네요. 제가 막 흔들거나 그러지는 않았는데 떨어진 걸 보면 조금 약하게 러너에 붙어 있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흰색으로 보니까 잘 안 보이는데 뜯어서 한번 보도록 하죠. 이렇게 한 벌, 거의 한 벌입니다. 한 벌에다가 베이스 두 벌짜리 러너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설명서가 있겠죠. 설명서도 짠 피면 제품이 두 종류가 나와 있더라고요. 오프라인 샵에도 이게 있었는데 트리케라톱스 저희 어릴 때는, 제가 80년대 어린이 시절에는 얘는 좋은 공룡, 얘는 나쁜 공룡 이렇게 <laughs> 나왔었습니다. 근데 왜 나쁜 걸 먼저 샀는지 저도. 자, 이렇게 공룡은 새가 돼서 살아가고 있다라고 이런 설명도 있고요. 간단한 이런 관절에 대한 설명, 물론 일본어로 되어 있어서 영어까지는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공룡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어린아이도 좋고요. 어릴 때 한번 야, 나 공룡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간단하지만 설명은 굉장히 자세하게 되어 있는 순서에 맞춰서 이렇게 끼워서 조립을 하는 방식이겠네요. 자, 저도 오랜만에 그냥 좀 스트레스 풀 겸 한번 만들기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러너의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베이스는 제외하고요. 여기는 그냥 길다랗게 비어 있네요. 자, 이렇게 꺼내서 보니까 이런 좀 약간 좀 연질의 재질이에요. 이게 도색이 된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그 일반 건프라와는 틀리게 뭔가 좀 부드럽습니다. 그냥 예를 들면 이런 턱뼈 같은 거, 이런 부품도 보시면 이렇게 움직여져요. 상당히 유연성이 있는 그런 재질이네요. 그렇지만 도색이 안 되거나 그런 재질은 아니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약간 시관 같은 그런 느낌의 재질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게 연질 같은 경우는 디테일이 좀 약할 수도 있는데 그런 걱정 없이 디테일은 굉장히 입체감 있게 잘 뽑아줬습니다. 프라모델인데 깊고 나옴 이런 게 굉장히 다양해요. 확실히 기술이 많이 좋아졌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공룡 아까 말씀드린 이런 그 평면적인 이런 공룡의 느낌하고는 확연히 틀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벌써 부품 하나에서 딱 느껴지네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얼굴뼈도 상당히 이렇게 나오고 들어가고 이런 게 분명하게 되어 있고요. 이런 목뼈 같은 경우도 이 뼈가 쭉 뭐 가지런히 있지 않고 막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이런 것까지 표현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그 관절이 간단한 움직임을 줄 수 있는 관절 부위, 이렇게 막 볼 조인트가 있는 부분도 있고요. 이렇게 볼 조인트가 있지만 대부분 이런 거는 그냥 그 회전축에 의한 그런 움직임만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도톰한 갈비뼈 이런 것도 있고요. 자, 한번 조립을 해 볼게요.
자, 절삭하는 느낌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역시나 약간 그 연질 재질의 느낌이 확 와요. 이렇게 잘라 보니까 그 건프라의 느낌하고는 확실히 틀리네요. 그냥 이게 똑똑 끊어도 될 만큼, 물론 이게 모양이 상하니까 제대로 끊어 주겠습니다. 그렇지만 좀 약하게 이렇게 잘리는 듯한 맛이 있네요. 그리고 자, 다듬어지는 느낌은 어떤지 한번 볼까요? 이렇게 칼로 네, 제법 괜찮습니다. 이렇게 막 일어나거나 그러지 않고 표면이 말끔하게 잘 정리가 되는 느낌이네요. 이렇게 칼로 이렇게 잘라 보니까요. 자, 여기 이빨 이런 디테일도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스냅으로 끼워지는 맛은 어떤지 한번 볼게요. 여기도 일단은 이 안에 이 안쪽에 디테일을 살려주는 요 뼈가 있는 게 참 좋네요. 그냥 비어 있는 게 아니라 뭔가 여기 이제 뭐 뇌가 들어가는 부분이겠죠. 안구하고 그런 것들. 반대쪽을 이렇게 끼워주고 턱뼈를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두개골이 완성이 됩니다. 제가 나중에 좀 이 명암을 살짝 넣어볼까 해요. 그러면 이제 그 골격이 훨씬 더 잘 드러날 것 같은데, 자, 정면은 이런 느낌이고요. 흰색만 있으니까 약간 이 화면상으로는 좀 더 약간 가볍게 보이는 느낌이 있네요. 실질적으로는 상당히 그 정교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단차 같은 게 이런 게 조금 딱 껴지는 그런 맛은 좀 덜해요. 확실히. 건프라는 이렇게 하면 그 단차 없이 그냥 딱 맞는데 약간 벌어지거나 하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 딱 맞물린다는 느낌은 조금 덜한 것 같아요. 이것도 지금 신소재이기 때문에 앞으로 조금 더 그 개발이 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방식으로 되네요. 이제 상체 부분인데요. 요거는 그 척추 부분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니까 그 디테일이 이제 작아지면서 목에서부터 이렇게 작아지면서 점점 굵어지고 뼈 형태도 약간 그 들어갔다 나왔다 이런 게 참 재밌네요. 이 형태가 그냥 너무 규칙적이면 좀 단조로워 보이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그런 맛이 조금 떨어지는, 위에서 보니까 위도 이렇게 좀 다양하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하고, 자, 갈비뼈, 이렇게 확실히 결합되는 그 맛은 좀 약하네요. 이게 접착제가 붙을 것 같아요. 이제 그 순간 접착제는 붙을 것 같은데 제가 나중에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접착제가 좀 시간 재질은 접착이 잘 안 되잖아요. 여기도 이렇게 꽂아주고요. 자, 여기 이제 그 갈비뼈가 되겠죠? 그리고 이 부분은 약간 어깨 쪽하고 여기 이제 팔 뼈가 붙죠. 팔은 회전을 위해서 여기 조금 홈이 파여 있고요. 그리고 여기 가슴을 보호해주는 가슴뼈네요. 약간 뭐 좀 재밌게 생겼죠. 에일리언 같이 그런 느낌이네요. 이런 하고 이런 디테일도 상당히 재밌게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앞부분에 이렇게 딱 걸어주는 부분이 되어 있고요. 하고 반대쪽 부품을, 반대쪽 어깨 부품을 이렇게 끼워주면, 자, 이렇게 제법 입체감 있게 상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살짝 더 견고하게 딱 맞으면 좋겠다는 느낌이 확실히 드네요. 조립하면서. 자, 그 다음에 바로 이제 골반으로 넘어갑니다. 상당히 뭐 구조적으로 잘 표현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가 골반, 그 다리, 큰 다리뼈 들어가는 구멍이겠죠? 이 나머지 구멍 두 개로 해서 여기도 홈이 있습니다. 이 홈을 요 끝에 연결하는 부분이 있고요. 자, 이렇게 해주고 요 안쪽에 이렇게 위치를 딱 맞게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 공룡은 사실 그 지구상에 존재했던 거잖아요. 지금 뭐 전혀 그 공룡뼈나 이런 걸 실체를 모른다면 아, 저거 뭐 완전히 허상의 그런 생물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지만, 정말 이런 공룡이 지구상에 살았다는 거는 엄청 신기한 일인 것 같아요. 어릴 때는 그게 너무너무 더 신기하게 느껴졌었는데 어른이 될수록 약간 이 공룡에 대한 그 느낌이 조금 약해지기는 하는 것 같으네요. 자, 그리고 이게 확실히 이게 꽉 고정력이 좋지가 않다 보니까 만들면서 이렇게 자꾸 좀 빠지네요. 요런 게 반복되니까 좀 스트레스가, 이거 스트레스를 풀려고 <laughs> 만드는 건데. 자, 아, 됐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골반뼈 부분까지 됐습니다. 약간 이렇게 보니까 좀 사람하고 좀 비슷한 느낌이 좀 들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목뼈 부분인데요. 목뼈 부분이 상당히 재밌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가 머리가 나오는 부분이라서 작아지면서 넓어지는 그 뼈가 있고요. 자, 이렇게 방향이 있어요. 그냥 일자목이 아니고 이렇게 구부러져 있습니다. 위에 이 허전한 부분을 위에 파츠로 이렇게 보충을 해주면, 자, 여기도 이렇게 요철이 분명하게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만들어 놨던, 자, 이렇게 두부 쪽을 이렇게 해주고요. 구멍에다가 자, 이렇게 끼워줍니다. 자, 이 정도의 느낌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아, 확실히 이런 이 볼륨감, 이 부실시공하고는 많이 느낌이 틀려요. 이렇게 여기 약간의 색깔 효과만 주면 더 그럴듯하게 완성이 될 것 같으네요. 확실히. 이제 이런 팔하고 다리 부분, 이 꼬리 이렇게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가장 움직임이 많은 다리네요. 다리 쪽은 이렇게 4개의 부품이 필요하고요. 여기 윗부분 하고 이렇게 연결해 주고요. 여기 이제 발가락 뼈하고 같이 붙어 있습니다. 위쪽 뼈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긴 그 베이스에 결합하는 부분이 되어 있네요. 이 정도의 가동으로 가동 범위는 상당히 많이 나오는 편이고요. 자, 그리고 요게 이제 골반하고 연결되는 이거는 이 안쪽으로 해서 옆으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하고 여기 요 포인트에다가 껴주고, 너무 과하지도 않고 너무 약하지도 않고 뭐 적당하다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약간 더 빡빡했으면 좋겠네요. 좀 너무 이렇게 좀 느슨하다고는 할까요? 아직은 이쪽 다리를 안 붙였으니까. 자, 이렇게 하고 반대쪽 팔, 반대쪽이 아니라 이쪽 이렇게. 손은 장식이죠. 티라노사우루스는 뭐 손은 거의 뭐 무용지물처럼 나오니까 굉장히 작게 되어 있네요. 두 개의 발가락으로 되어 있군요. 티라노사우루스가. 저는 한 세 개로 생각했는데 두 개였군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확실히 점점 이 골격만 있어도 뭔가 이해도가 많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자, 반대쪽까지 조립을 해볼게요. 제가 지금 거의 니퍼 안 쓰고요. 그냥 툭툭 뜯어서 만들고 있어요. 그냥 그게 더 기분이 좋네요. <laughs> 니퍼 쓰는 것보다. 이렇게 돼 있고, 꼬리뼈 상당히 디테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 좌우로는 움직이진 않지만 여기 끝에 부분에는 관절 하나를 그래도 좋네요. 자, 그리고 여기 부분에다가 여기 홈이 조금 애매하긴 하네요. 옆으로 잘못하면 툭 빠질 수도 있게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살짝 살짝 걸어서 고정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본체는 완성이네요. 그리고 세워서 보면 훨씬 멋질 것 같습니다. 자, 여기 그 조그만 사람, 등신대 사람 하나 넣어주면 더 이 스케일감이 확 살았을 것 같은데 그게 조금 아쉽네요. 자, 이렇게 조립을 끝내면 대략 이 정도 느낌이네요. 지금 공룡을 이렇게 끝까지 세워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눕혀서 앞을 보는 모습으로도 또 가능합니다. 꼬리 위치도 이렇게 되고요. 자, 입체감이나 이런 건 상당히 좋네요. 그리고 그 과학 모형으로 쓰이기도 괜찮을 것 같고, 다만 어린 친구들이 조립하면 조금 싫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되려 이게 뭐 부품이 툭툭 빠지니까 좀 만지면 막 머리 떨어지고 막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많이 좀 아쉬워요. 그리고 프라모델 소재를 쓰기에는 아직 조금 더 뭐 그 개발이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만들면서 느낀 건데 처음에 그냥 괜찮다라고 생각했지만 역시 기존의 프라모델의 맛과는 좀 떨어진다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이게 조금 더 견고했으면 차라리 낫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오랜만에 공룡 관련 프라모델 만들어 봤는데요. 이게 조이드 이후로는 거의 <laughs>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책상 위에 이렇게 한 켠에 올려놓기도 괜찮을 것 같고 왠지 어느 장소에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프라모델인 것 같습니다. 다만 그 신소재에 대한 그 호불호는 조금 감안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아직은 조금 이르지 않나 그런 생각인데요. 그 멀리서 딱 보면 다른 사람은 느끼지 못하니까 그 재질에 대한 어떤 느낌, 그런 거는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곤하신 직장인분들 늘 화이팅이고요. 오늘 주말 좀 쉬시면 좋겠네요. 좀 풍 이렇게 <laughs> 모든 거 내려놓고 주말에는 조금 쉴 수 있는 여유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